안녕하세요. 삼십 일간의 도전입니다. 우리가 매일매일 얼굴에 좀 그 기름기가 생기잖아요. 그래서 어른들도 이 피지를 관리하지 않으면 어, 얼굴이, 어, 기름기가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여성분들이 특별히 화장하면서 코 주변에 그 블랙헤드라 그래서 아, 이렇게 딸기코가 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청소년들은 피지가 계속 쌓이고 얼굴이 깨끗하게 피지가 제거되지 않으면 여, 여드름도 많이 나서 고생을 한다, 하는 것 같습니다. 거기에 도움이 많이 될 만한 정보를 제가 오늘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초간단, 어, 식초 세안법입니다. 어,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. 어, 물과 식초만 있으면 됩니다. 그래서, 아, 초간단, 음, 식초 세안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이 계량컵과 숟가락과 식초만 있으면 됩니다. 물론 물도 있어야 되겠죠. 어, 이 세면대를 한번 깨끗하게 좀 닦아낸 상태고요. 이 계량컵은 천 밀리리터예요. 물을 삼천 밀리리터, 삼 리터를 받으시면 됩니다. 먼저 삼 리터의 물에 이제 집에서 쓰는, 요리할 때 쓰는 식초를 한 스푼만, 밥 숟가락으로 딱 한 스푼만 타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잘 희석을 시켜주면 이 물이 식초가 강한 산성이지만 약 알칼리성으로 변하게 됩니다. 자, 화장은 다 지운 상태이고 깨끗한 얼굴 위에 이, 어, 물을 식초로 세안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세안을 하신 뒤에 이렇게 수건으로 이제 수분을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피지가 많은 분들은 아침, 저녁 두 번 하면 좋다고요 하고요. 보통 분들은 그냥 아, 하루에 한 번 아침이나 저녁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도 어, 이 식초 세안법으로 얼굴의 피지가 어, 깨끗하게 잡히는 경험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식초 세안법 소개 끝!